지난 이천십구 년 개장한 산악자전거 파크는 국내 최초의 산악자전거 복합시설인데요. 이곳에서 산악자전거 동호인들이 참여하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출발에 대한 부분만 집중해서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잘 관리를 해주시면 예, 될 것 같아요.
바로 우리나라를 포함해 아시아 팔 개국이 참가하는 국제 산악자전거 대회인데요. 누구나 참여 가능한 동호인들의 국제대회인 셈입니다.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각국의 선수들이 이제 참여하고요. 또 국내 선수들도 참여해서 여러 이제 동호인들과 외국 선수들이 같이 레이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걸어가기도 힘든 가파른 산길을 자전거를 타고 질주하는 익스트림 레포츠 산악자전거. 최근 국내 산악자전거 동호인 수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외국인 참가자 수만 백오십여 명. 이들은 해발 칠백 미터의 산악지형과 다양한 난이도의 도전적인 코스를 통해 기술과 체력을 시험하게 됩니다.
Feeling good, sun is out, sky is clear, so trails going to be good. So very difficult, but very nice, well managed.
Three, two, one, start! Please give them a thunderous applause, please.
드디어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대회를 포함해 총 네 차례의 대회 성적을 합산해 최종 챔피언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올해 마지막 대회인 만큼 선수들 간의 경쟁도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대회의 코스도 다양한데요.
Three, two, one, go!
산악자전거 파크의 코스와 임도를 활용한 총 삼십오 점 구 킬로미터 구간 일곱 개 코스에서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험한 산길을 쏜살같이 내려오는 다운힐이 산악자전거의 최대 묘미인데요. 돌과 바위가 많은 거친 길을, 그것도 경사가 급한 내리막길을 거침없이 내려갑니다. 직접 타지 않고 산악자전거를 타는 모습만 봐도 스피드와 스릴감이 느껴집니다.
코스도 너무 다양하고 그 코스마다 마다 특색이 다 있어서 재미도 너무 좋고 앞으로 계획은 여기서 비박을 하면서 자전거를 탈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올 시즌 마지막 대회의 최종 스테이지가 끝을 맺는데요. 선수들 지금 이 순간 기분은 어떨까요? 현장에서의 인터뷰 잠시 들어볼까요?
다섯 번째 지금 스테이지 마무리하셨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스테이지 식스는 enduro 그룹만 제외.
残り two
にステージ残っているけど、それはもうノーミスでパーフェクトで走って優勝したい。
다다음 주에는 다운힐 대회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힐 대회를 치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반인들 대상으로 무료 교육 또 체험 프로그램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걸어가기도 힘든 가파른 산길을 자전거를 타고 질주하는 익스트림 레포츠 산악자전거. 울창한 산림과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매봉산 자락에 위치한 산악자전거 파크에서 산악자전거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